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우리나라 보수우파들이 이제 홍콩과 더불어서 그 조자룡이 헌창 쓰듯이 필살기로 활용하는 사례가 아르헨티나랑 베네수엘라일 거예요. 그 멀쩡하게 세계 오 위, 사 위 규모의 규모를 자랑하던 경제대국이었다가 좌파 정권 들어서면서 포퓰리즘 사회주의 정책으로 국민들에게 막 퍼주다가 폭망해서 거렁뱅이가 됐다는 얘기 귀가 아프도록 들으셨을 텐데, 정말 그 나라 사람들한테 좌파 정권 때문에 망했냐라고 물어보면 아마 굉장히 다른 얘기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베트남이 종북 세력 때문에 망한 줄 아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우파들 뿐인 것처럼 말이에요. 아르헨티나가 세계 오 위 경제대국이었던 것은 맞지만 그게 언제냐 하니 무려 천구백십 년대, 백십 년 전의 일이에요. 그 후에는 군사 독재 정권들이 줄줄이 들어서면서 경제가 내리막을 걷고 있었습니다. 군사 독재 정권이 민생을 챙기고 경제를 발전시킨 거는 박정희 대통령이나 뭐 전두환 정권 이런 곳이 세계사에서도 보기 드문 특이 사례이고, 원래 그런 정권들은 국부를 독점하고 민생을 도탄에 빠지게 하고 경제를 파탄 내는 게 기본 베이스예요. 소수 권력자들과 기업가들이 부를 독점하고 민중들은 가난에 찌들리던 차에 그나마 어떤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이전과 달리 국민들에게 부를 재분배하고 나누고 베푸는 정책을 폈으니 그게 바로 유명한 후안 페론과 에비타 페론 부부입니다. 그 정권 이후에 다시 군사정권들이 들어서고 경제 정책들이 연이어 실패하면서 아르헨티나 경제가 폭망을 하긴 했지만 그 이전 그 이후에 그 정권처럼 국가가 국민들에게 뭔가 나눠준 시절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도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그 시절을 꽤 좋았던 시절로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베네수엘라의 경우에는 이제 석유 자원이 유일한 산업자산인데 그나마 그걸 팔아서 쌓이는 부는 기업가들과 권력자들이 독점할 뿐 국민들은 계속 가난에 시달렸고 복지나 교육 같은 것은 저 멀리 달나라 얘기였고, 그 나라에서 신분 상승하려면은 딸내미를 이쁘게 키워서 미인대회에 내보내는 것뿐이었습니다. 세계 사 위 경제대국이니 뭐니 껍질은 화려해도 민생은 가난하기 그지없었는데 그러던 차에 집권한 인물이 우고 차베스라는 사람이에요. 이전과 달리 교육과 복지, 민생을 보살핀 거의 베네수엘라 최초의 정권이었습니다. 차베스 때부터 사회보장이니 복지니 하는 게 국민들에게 와닿기 시작했고 정치적 혼란과 경제정책의 실패로 결과적으로는 거지꼴이 되긴 했지만 이거는 그 나라 유일한 경제 기반인 석유인데 국제 유가가 폭락했기 때문에 치명타를 맞은 것도 크고 무엇보다도 국민들을 먹여 살리고 나눠줘서 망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경제정책에 실패해서 망한 거랑 국민들에게 나눠줘서 망했다는 거, 이게 천지 차이 아니에요?
그 나라들의 좌파 정권이 들어서기 전에는 국민들의 삶이 안정되고 윤택했냐 한다면 절대 아니죠. 그 정권이 들어서서 그나마 사람답게 살 수나 있게 된 겁니다. 최소한 굶어 죽지는 않고 교육이라도 받게 한 걸 보고 포퓰리즘이니 사회주의니 하며 손가락질 한다면은 대체 나라와 정부가 존재해야 될 이유가 뭡니까? 하다못해 전근대 시절 조선시대에도 흉년으로 백성들이 굶주리면 국고를 열어서 구휼미를 풀었는데 이것도 사회주의 포퓰리즘이라고 욕을 할 거예요? 국민의 세금으로 꾸려가는 게 나라 살림인데 국민들을 먹이고 입히는 걸 아까워한다면은 자유민주주의고 자본주의 시장경제고 간에 조선시대보다 못한 마인드일 뿐입니다. 무능한 걸 탓할 수는 있어도 국민들에게 나눠주는 걸 탓하는 거 굉장히 씁쓸한 일이고요. 국민들이 열심히 일해서 쌓은 부를 국민들에게 나누지 않고 소수 지배층들이 착복하거나 혹은 외국에 다니면서 펑펑 퍼주고 다니는 것보다야 차라리 국민들에게 쥐어주는 게 나아요. 문재인 정권 때 재난지원금으로 나눠준, 본, 나눠준 돈보다 윤석열이 외국의 경제협력이니 지원이니 하며 퍼준 돈이 몇 배는 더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문재인을 포퓰리즘이니 사회주의니 욕하면서도 그런 우파들이 재난지원금 거절했다는 말은 들어본 적도 없어요. 말과 행동이 우스울 정도로 다르지 않습니까? 어? 욕하면서 또 주는 돈은 또 다 받아? 이상하게도 자신들 구미에 맞는 말이면 귀가 솔깃하고 유언비어에 취약하다 못해 하이패스 수준인 우파들인데 특히나 중국 공산당, 빨갱이, 공산주의, 부정선거 이런 단어가 들어가면 뇌가 마비됩니다. 이러니 본 계시탐정이 윤석열이 대선 후보가 되던 때부터 계엄령 내란에 이르기까지 이 우파 상황을 국가급 마귀 역사라 칭하지 않을 수가 없으며 마귀하면 돈과 연관되는지 사방에서 우파 코인을 노리고 개떼처럼 이빨을 드러내고 달려드는 게 현실입니다. 보수 우파들만큼 털어먹기 딱 좋은 먹이가 없거든요. 특히 이 나라 우파들은 디엔에이 속에 사대주의가 배었는지 어째서 우리나라 일을 남의 나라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받으려 드는지 어안이 벙벙할 지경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대목을 보려고 덤비고 있으며 아예 대놓고 뭐 천조국 파랭인가? 뭐 토종 외국인까지 영업에 나서고 있다는 말입니다. 음. 보세요. 국회의원들이 일사천리로 해제시킨 그야말로 허술하게 짝이 없는 계엄이었습니다. 계엄이라고 명명하기에도 좀 민망하고 이걸 내란이라고 하기에는 내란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좀 민망할 것 같은데 그건 네 생각이고 기집애야. 먼저 음모론 팔이 돈벌이의 시조 스피카 수표 선생이에요. 스피카 수표.
이번에도 돈 냄새를 맡았는지 계엄 옹호부터 시작합니다. 국회의원들이 일사천리로 해제시킨 허술한 계엄이라느니, 계엄이라 하기에도 민망하다느니, 내란이라 하기에도 민망하다느니, 뭐가 계속 민망하다는데 본 계시탐정은 이 인간의 뻔뻔함과 문외함이 참 보고 있자니 민망할 지경이야. 누가 스피카 니네 집에 불 질렀는데 나인원원이 빨리 출동해서 일사천리로 불 껐으면 허술하기 짝이 없는 방화라서 방화범이 무죄냐? 돌았나 진짜 이게 씨. 아, 또 보세요. 근데 우리 크리에이터스는 지가 거짓말을 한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이 스피카 수표가 성공한 걸 본받아가지고 사방팔방에서 음모론 장사치들이 날뛰기 시작했으니까 이 아줌씨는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지도 않나? 아니지? 하나님 두려웠으면 저 짓을 못하겠다. 예? 자, 또 보세요. 빌드업코리아 김민아 대표, 중국 공산당 전세계 침투, 미국은 이에 맞서는 한국을 도와야 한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크로스로드. 한국에서는 흥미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난 것 같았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이 무슨 일인가 하고 있고요. 윤 대통령은 계엄령을 선포했고 블라. 지금은 그를 끌어내리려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죠. 대표님은 현재 상황에 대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계엄령이 내려지기 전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미국인들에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우리는 표면적으로만 알고 있을 뿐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미 국민들께서는 이해하기 힘드시겠지만 한국의 민주당은 친북 친중 성향, 미국의 민주당은 그렇게까지 일방적인 친중 성향은 아니니까요. 왜? 거기서 미국 민주당 욕했다가는 뭐 잡혀갈까봐 무서웠냐? 하지만 한국의 민주당 정치인들은 대부분 북한이나 중국 공산당과 연관되겠다는 주장도 있어요. 그것이 계엄령을 촉발한 근본 원인이고요. 윤 대통령은 취임 이후부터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폭로하고 싶어 했어요. 음모론 돈벌이계에 떠오르는 루시퍼, 아니, 아니, 루시퍼, 샛별, 샛별. 아니, 뭐, 루시퍼나 샛별이나 뭐, 스프링이나 용수철이나 뭐, 그게 거지. 빌드업코리아 김민아 대표라는데, 뱀킴 티비, 아니, 엠킴 티비로 유명했던 사람이야. 예. 참네, 진짜. 전 낯짝이 안 뜨겁나? 저딴 소리 씹으고 있으면은. 예? 아, 또 보세요. 하지만 야당이 다수당인 상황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계엄령을 선포해 모든 반국가 세력을 제거하려 했던 거예요. 저는 한국을 방문해 중국의 체제 전복 활동에 대해 취재한 적이 있었죠. 뭐 틀튜브들 만나봤냐? 당시 충격적이었던 건 한국의 정치적 논쟁이 중국과 북한 편에 설 것인지 미국 편에 설 것인지에 대한 문제라는 점이었어요. 진짜? 진짜? 이게 눈도 깜짝 안 하고 거짓말하네. 맞아요. 사실이에요. 맞긴 뭐가 맞아. 이씨, 한 대 맞으려고. 물론 외부인의 관점이긴 합니다만 그게 정말 사실인가요? 백 퍼센트 사실이고요. 언론은 그 문제를 보도하지 않아요. 한국의 주류 언론도 대단한 좌파 성향이거든요. 미국에는 폭스뉴스 같은 채널이 있지만 우리는 그런 것이 전혀 없어요. 네가 말하는 우리가 누군데? 너 미국인 아니야? <laughs> 언론이 백 퍼센트 편향적이어서 그런 문제에 대해 전혀 다루지 않죠.
자, 보수 우파들이 질질 싸면서 좋아할 만한 소리로 떡을 치고 앉았는데 진짜 내 저꼴 보고 있으니까 시체에 꼬이는 구더기를 보는 기분입니다. 본 계시탐정이 미국 법을 잘 모르기는 한데 국회에서 정부 예산안을 삭감한다는 이유로 대통령이 멋대로 평시에 계엄령을 내려가지고 국회를 폐쇄하려 들면은 미국 법으로도 얄짤없는 반역자 아니요? 눈도 깜짝 않고 거짓말 슬슬 뱉는 저 뱀킴씨 모습에 진짜 아스트랄해집니다. 아스트랄해져. 어? 고든 창이니 뭐니 하는 검은머리 외국인들도 미친 듯이 중국 공산당이니 부정선거니 외쳐대면서 우리나라 우파들을 미혹하는데 열과 성을 다하고 있어요. 이제는 아예 우파 감별 주문이 되어버린 부정선거의 미혹도 진심으로 마귀 역사의 필제가 지경입니다. 보세요. 박형준 이대로 개헌 저지선 백석도 위태롭다. 읍소. 여당이 백팔십 석, 민주주의의 엄청난 위기다. 독주를 저지해달라. 주말에 자체 여론조사나 판세 분석을 해보니 너무나 심각한 위기의식을 느꼈다. 통합당 정책연구원 여의도 연구원은 최악의 경우 이번 총선에서 지역구 팔십 석, 비례대표 십육, 십칠 석을 얻을 수 있다는 자체 분석을 내놓은 것으로 알려졌다. 여당이 지금 얘기하는 백팔십 석 수준으로 국회를 일방적 독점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의석을 저지해달라 부탁합니다. 이게 뭐냐고요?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이 한창일 때 현 국민의힘, 당시 미래통합당은 당 자체 정책연구소인 이제 여의도 연구원을 통해서 총선 결과를 시뮬레이션 해본 거예요. 예측해 본 거지. 근데 최악의 경우 지역구 비례 총합 구십육 석에서 구십칠 석이라는 충격적인 패배라는 결과를 내놨어요. 백 석도 못 가져간다고. 이에 박형준 선거대책위원장은 이대로 가면 개헌 저지선인 백 석도 못 지킨다면서 민주당이 백팔십 석을 먹어가지고 국회를 장악하면 큰일 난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 말이 뭐냐? 부정선거는 개뿔이고요. 투표도 하기 전부터 이미 미래통합당, 즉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백팔십 석을 차지하고 자신들은 잘해봤자 백 석 어간이라는 거 자체적으로 분석해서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어? 부정선거는 뭔 부정선거야. 어. 또 보세요. 황교안 총선 패배의 대표직 사퇴, 모든 당직을 내려놓겠다. 이전에 약속한 대로 총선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지고 모든 당직을 내려놓겠다. 네 인생도 내려놔라 그냥. 사월 십오일 이십삼 시 사십칠 분 자정 직전이네. 당대표 황교안 또한 투표 당일 자정에 패배가 확정되자마자 당대표직 사퇴하고 거의 야반도주를 했죠. 빤스런 쳐버렸어. 선거 결과는 당이 예측한 것보다 그나마 몇 석이 더 나온 백세 석이었으니까 개헌 저지선 이상을 거둔 성과긴 했어요. 근데 부정선거였으면 사퇴 왜 하고 야반도주 왜 했니? 네? 황교안 씨.
책임지기 싫으니까 사퇴하고 도망치고, 그러다가 슬슬 눈치 보면서 민경욱이 같은 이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우파들 지지를 받는 거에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그쪽으로 영업 전략 바꾼 거지. 총선을 망친 책임도 안 지고 계속해서 우파들을 털어먹고 볶아먹고 우려먹을 이런 기막힌 장사가 어디 있냐 말이야. 영혼을 팔아버린 사기꾼들과 영혼이 없는 가축들에게는 그야말로 안성맞춤의 비즈니스입니다. 이 부정선거라는 거. 또 보세요. 이십 대 대선 국민의힘 팩트체크. 어? 얼굴 체크가 아니고 팩트체크. 중앙선관위 선거정보센터 해킹, 득표수 투표수 조작 가능? 불가능. 투표함이나 개수기 조작 가능? 불가능. 사전투표함 바꿔치기 가능? 불가능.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오. 어? 사전투표, 사, 어, 걱정하지 마시고 사전투표해 주십시오. 저도 첫날 사전투표하겠습니다. 국민이 키운 윤석열. 하도 부정선거 음모론이 나도니까 아예 우파들이 포기하고 투표 안 해버릴까봐 국민의힘에서 뭐라 그랬냐고요. 부정선거 절대 없으니까 안심하고 투표하라고 저렇게 대자보까지 떡하니 붙였잖아요. 투표함 바꿔치기, 개수기 조작, 선관위 해킹, 득표수, 투표수 조작, 투표함 조작 등 어떠한 부정선거도 불가능하니까 안심하라고 그 윤석열도 첫날에 사전투표하겠다고 했잖아. 근데 왜 이제 와서 무슨 부정선거 타령입니까? 진실은 없고 미혹의 뱀들만 혀를 날름날름거리면서 어? 나라 걱정하는 사람들의 돈과 노력과 영혼을 삼키려는 아사리판인데, 세상이 마지막 때에 다다르다 보니 우파는 이미 죽었고 그 시체의 구더기만 들끓는 건가 싶을 지경입니다. 덧붙여 이 지경까지 보수 우파를 망치고 마귀의 공범과 하수인이 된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 To be continue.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